자, 류제국 10, 19 류제국 선수가 됐습니다. 류제국 선수가 정말 잘하기 때문에 썸네일을 뽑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을 최대한 다 찍고 썸네일은 일단 최종 선수는 나중에 확인하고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다 꺼내고 대장 모드 랭킹 대전. 근데 오늘은 뭘 좀 하고 싶은 게 있었는데 하고 해서 후원 로얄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백지영 이제 레전드 선수가 있나? 최영호. 아, 갖고 싶다. 이거 나라를 주저리님이 있는데. 뚠뚠뚠 매칭. 아, 이거 그거네. 고척 스타디움이네. 쳤어요. 1위 등급 3콤보 쳤어요. 이거 1등 하면 뭐 안 주잖아요. 1등 하면 뭐 주나? 팩 같은 거? 고급 골드팩 같은 거. 아, 제발. 부담감이 들어오고 있다. 제발. 제발. 아! 쳤어요. 아! 2위로 마무리하게 됐네. 2콤보. 나비. 이종욱 선수 히어로로 있었는데 선수도 아까 버렸고요. 아, 나비로 가겠습니다. 최종 모드에서 제가 하고 싶었던 게 없는데. 핑크 선수? 제가 노멀 3인데, 아, 그런 한 했습니다. 대신이고 정말 이게 레전드가 맨 마지막 레전드가 달성이 된다는 다른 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를 해볼게요. 이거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세 번만 하고 마칩시다.
제가 추대가 저 정도입니다. 저보다 좀 강한 사람들은 다시 하겠습니다. 아, 그냥 이거 말고 염종석 선수. 아, 이거 한 번 할게요 그냥. 네. 강정호 선수. 아, 너무 갖고 싶은 게 많다. 정수경 선수 있죠? 오, 지금 wait. 안 돼. Wait. Miss. 아! Miss. Perfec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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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reat. 아, 하지만 no. 아, 끝났습니다. 하나 끝났고요. 양준혁 아, 갖고 아, 잘하시네. 예. 신입 선수가 굉장히 좋은 생활을 하면서 원종현 선수 마무리 투수인데 이거 투아웃에 1, 2로
투아웃에 주자는 1, 2루. 좌측
일부러 아웃 할게요. 아웃 아니다.
안타합니다. 세 타자 연속 안타.
만루다. 2사 만루.
자, 연속 3안타인데요.
첫 타석에서 안타 때리고 나갑니다.
아, 교체할 선수가 없는데.
자, 이렇게 되면 삼성 라이온즈는 만루 찬스를 맞게 됩니다. 타석의 9번 타자 이만수 선수.
제가 뭐 어차피 처음에 안 하려고 했는데
1루에서 3아웃.
이렇게 되면 삼성도 만족스럽지 못한 이닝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처음에 이런 봅시다. 이대 선수 말하는 거
양팀 점수 없습니다. 2회 말 롯데자이언츠의 공격입니다. 롯데의 공격은 선두 타자 이대호 선수입니다.
되나봅니다. 자, 일단 포심을 아, no!
오른쪽 갑니다. 우익수 앞에 떨어집니다.
잘 때렸습니다.
높은 쪽의 직구인데 하이 패스트볼이었거든요.
첫 안타네요.
결국 이 공을 때려냅니다.
선두 타자가 출루합니다.
Take up.
5번 타자 한동희 선수입니다. 초구 때렸는데요.
선수를 때렸는데 이대호 선수 아웃, 이대호 선수 아웃.
2루수 잡아서 2루 그리고 1루까지 더블 플레이.
지금은 깔끔한 수비가 연결이 되었습니다.
포심으로 6적 몸 이상 아닌데 그러면
6번 타자 등번호 6번 선수입니다. 시즌 3할 7푼 5리 2개의 홈런 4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느리게 1루 쪽으로 1루수 잡았습니다.
직접 잘했습니다.
직접 베이스 터치. 양팀 점수 없습니다.
이제 점수를 보고 이제 하겠습니까?
3회 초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 타순 한 바퀴 돌았습니다. 선두 타자입니다. 박진만 선수입니다. 우측에 안타합니다.
쳤어.
왜 저기로 2명 들어갔어?
선두 타자가 출루합니다.
자, 삼성도 선두 타자가 나갑니다.
주문구 4구
다음 타자는 양준혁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중견수 뜬공이었습니다. 유격수가 잡아서 2루 포스아웃 1루까지 1루에서 아웃입니다.
1번 주구사 9사
오늘 삼성은 계속 맥이 끊기는 경기가 되고 있어요.
이승엽 선수 없어. 안 할게요. 죽어서 제 원픽이에요.
타석에는 이승엽 선수입니다.
제 원픽 바꿨습니다.
초구 돌려봅니다.
저 투수.
헛스윙 2구 맞겠습니다. 2구를 잡아당겼습니다.
아,
우익수 잡았습니다. 양팀 점수 없습니다.
김동민 류제국 선수가 제 원픽 갖고 있고요.
3회 말 롯데자이언츠의 공격입니다. 롯데의 공격은 선두타자 안치홍 선수입니다.
클럽 했거든요.
바깥쪽에 걸쳐 들어옵니다.
근데 시즌 4번을 여러 번 했어요.
오늘 낮은 쪽에 공을 잘 던져주고 있습니다.
2구 때렸는데요.
4번 정도 했는 것 같은데 클럽분들이 많이 없어서
파울. 3구 때립니다.
한 10명 정도 했어요.
안타합니다.
자, 지금은 조금 급한 승부가 아니었나.
좋아요.
만약에 하이 패스트볼을 노렸다면 좀 더 위쪽으로 갔어야 되는데 타자가 이걸 잘 따라갔습니다. 한복판을 놓치지 않았거든요.
C야 어떡해.
타석의 8번 타자 민병헌 선수입니다. 초구 변화구로 몸쪽 스트라이크입니다.
하나씩 다시 B로 합시다잉.
센터 쪽입니다. 잘 맞은 타구인데 원아웃 됐습니다.
잡았다.
9번 타자 김준태 선수입니다.
커브 다시 들어가고 체인지업 들어갔고 포심만 이제 들어오면 되겠다.
초구 갑니다. 몸쪽 스트라이크 꽂아넣네요. 151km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
아웃.
빠른 공이 된다고 생각할 때는 포수가 굳이 다른 구종의 사인을 낼 이유가 없거든요.
아, 안 들어왔네.
중견수에게 잡혔습니다.
투심.
타순 한 바퀴 돌았습니다.
투심이 원래 들어가면 혼자인데?
파울 지역으로 들어갑니다.
이렇게 안 들어오지?
투아웃, 주자는 1루입니다.
아, 투심, 뭐,
바깥쪽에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2.
빠른 공 두 개입니다.
투심,
정반대의 공이 들어왔거든요.
아웃.
이정후가 잡았습니다.
계속 정타가 안 되고 있어요. 다 먹히는 타구, 또 아랫부분에 배트 맞고, 그러니까 공의 움직임이 홈플레이트에서 상당히 지금 타자의 배트에 파고들 정도로 움직임이 되고 있다는 뜻이에요.
4회 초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 빗금을 맞습니다. 안타가 됩니다.
타자들의 노림수가 그때그때 바뀔 수 있듯이 투수도 변화를 줄 필요가 있거든요. 공의 힘으로 타자의 배트 스피드를 줄이지 못한다면 볼배합의 변화를
자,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